자, 안녕하세요. 씨엔에스 인베스트입니다. 야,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네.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전혀 궁금해하지 않으시니까 일단 패스하고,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시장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네. 이번 주에 지수가 많이 하락을 했죠. 네. 어, 오월과 유월 달에 한 번의 조정이 나올 거라고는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음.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, 상반기 내내 올라갔으니까, 어, 거기에 따른 차익 매물 출회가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을 해, 하고 있었는데, 음, 아니나 다를까, 네. 거의 유월 달 끝나는 시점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물론 그 엔화 가치 하락에 대한 영향도 분명히 있어요. 네. 아무래도 한국 시장보다는 일본 시장으로 넘어가는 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더 좋으니까. 네. 그래서 이번 주에 외국인 자금도 어, 상당 부분 이탈을 했어요. 음, 오랫동안 지속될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원하는 한 천이백 원 초반대가 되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보는 이유는 긴축 정책을 오래 못해요. 네, 그럴 만한 체력도 안 되고 하반기에는 시장이 하락할 것 같습니다. 네. 제가 작년에 말씀을 드렸죠. 작년 한 시월 달인가 십일월 달에, 네, 올해 상반기는 상승을 할 거다. 상승을 보는 이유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시장이 상승할 거다. 네, 요걸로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네. 금리가 고점에 있을 때는 증시가 올라가요. 네, 보편적으로 그래요. 항상 그래왔고, 금리 인하를 하면 시장이 상승할 거라는 이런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안 그럽니다. 네. 네. 그 소비 패턴은 한순간에 바뀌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바로 뭐 경기가 회복하고 그러진 않아요. 그게 좀 상당 시간 걸릴 것 같고, 그리고 금리 인하 전에 증시의 하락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음. 연준의 그 통화 정책은 선행 조치가 아니에요. 후행 조치입니다. 예. 뭔가 하나 부러지면 그제서야 금리 인하를 해요. 음. 과거의 이력들을 좀 보면 얘들이 금리를 상단에서 오랫동안 동결 유지를 못했어요. 예, 얼마 못 가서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때마다 경제가 부러지고 나서 금리 인하를 한 거예요.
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하반기에 제 생각에는 좀 터질 것 같은데, 음, 만약에 하반기에 안 터진다 그러면 내년에 예, 어찌됐든 간에 한번 터집니다. 예. 그거는 피해가지 못할 거예요. 예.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다음 주 정도에 아마 반등이 나올 거예요. 다음 주. 제가 보는 거는 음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 육십일 선까지 밀릴 수 있고요. 예, 육십일 선까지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. 네. 여기까지 밀렸다가 이천육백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저항 맞고 밀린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요. 이렇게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칠월 달에 예, 조정이죠. 예, 좀 깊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천사백까지 떨어질 수 있다. 예. 다음 달이 이제 코스피 월봉 마감인데 지금 뭐 일단 윗꼬리를 달고 지금 하락캔이죠. 네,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끝나면 칠월 달에 밑으로 빠지는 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. 그래서 다음 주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. 어. 그래서 조정을 보였다가 올라가서 이천육백을 정확히 뚫고 올라가는지, 예. 아니면 밑으로 빠져도 이 라인을 지키면서 이렇게 행보를 하는지 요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어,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네. 유튜브를 제가 복귀하는 영상 아니에요. 네. 오늘 사실 브이아이피 영상 올리고 좀 시간이 남아서 어, 이렇게 어, 영상을 다시 또 어, 녹화를 하는 거고, 복귀를 하면 하반기쯤 되지 않을까, 네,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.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